쫙 한번 보여드려봐. 뭐가 잘못됐어? 아주 아주 크게 잘못된 게 있습니다.
잘못된 게 있어? 뭐가 잘못됐다는 거요?
찾아봐. 아래서 찍어보고 위에서 찍어보고 한번 해봐. 뭐가 잘못됐나. 모르겠지?
응.
자, 힌트 하나 줄게. 내가 갱이를 갖고 왔어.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 엄마네 비닐하우스에 와 있고요. 자, 여기 옆에 노지에다가 고추를 심으려고 왔습니다. 아, 근데 안 좋아하고, 아이씨. 갑자기 짜증이 확 났어요. 왜냐면은 밤 기온이 딱 보니까 맨날 9도, 12도, 12도, 13도, 9도, 7도, 9도 막 그렇게 8도 막 그렇게 돼가지고요. 야, 심어야 되겠다 이제. 올해는 밤 기온이 작년보다는 따뜻해지겠다. 야, 빨리 심어야지 라고 해서 딱 왔는데요. 아, 앞으로 열흘 후를 보니까만요 6도, 아까는 또 5도 막 그렇게 찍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심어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심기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아, 얘네가 잘못되더라도, 만약에 잘못되더라도 저기 뒤에 있는 애들을 갖다가 또 팔건 팔고 또 남겼다가 심으면 될 것 같아서 심고요. 자, 왜 안돼 기분이 찝찝해냐 하면은요, 아, 영상 4도 5도 4도 밑으로 들어가서 재수 없어서 서리가 온다 라고 하면 잘못하면 고추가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고추를 심는 시기는 마지막 서리가 내리고 밤 기온이 적어도 영상 최저 기온이 영상 10도 이상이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거 작년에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날씨가 그런데요. 아, 그래도 심기로 강행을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영상 한 5도 4도 재수가 없어서 서리가 살짝 오더라도요, 그동안에 얘네를 이파리를 갖다가 영양제를 줘가지고 이파리를 약간 두껍게 만들어서 조금이라도 추위에 버티게 만들려고 심기로 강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이제 고추 같은 육묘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하우스 안에서는 총채벌레 같은 게 유충이 땅속에서 월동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뜻한데 이렇게 막 기어다니면서 이렇게 고추 모종으로도 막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모종이 조그맣을 때부터 총채벌레 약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우, 제가 올해 생각을 못하고 총채벌레 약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 총채벌레는 칼라병의 주범인 총채벌레가요, 아닌데, 칼라병의 주범이 총채벌레인데요. 아, 총채벌레 약을 잡지 못하면은 고추가 칼라병이 생기면 막 울긋불긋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여보? 여기는 파랗고 여기는 빨갛고 막 울긋불긋하게 됩니다.
그치?
자, 그러면은 칼라병이 오게 되면요, 고추가 잘못하면 전멸이 됩니다. 자, 그거는 칼라병은 고칠 수가 거의 어지간해서 고칠 수가 없고요. 한 번 오면 그냥 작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생각을 못 해가지고 일단 육묘에 20g이니까는 5g, 5g, 10g, 5g. 일단 칼라병 약을요, 자, 이렇게 어린 육묘 시기에 줘야 됩니다. 자, 요즘 고추가 뭐 탄저병, 칼라병, 역병에 뭐 종합, 복합, 뭐 내병 계열이라고 해도요, 칼라병이 안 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일단 이렇게 한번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야, 어서 지우지만큼 나가냐 이거.
나오는 게 현찮네.
에이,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해줘도 나갈걸. 힘든 거 들고 있는 것도 낫겠다. 어?
좀 나아졌네.
나 훨씬 나아졌지. 뿌려주었고요. 자, 그리고 얘네를 심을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밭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진딧물 약을 안 뿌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안 뿌렸으면은요, 여기 고추 모종에, 여기 한번 봐봐. 고추 모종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보여주면 되는데, 이렇게.
진딧물 약을 이렇게 살살 뿌려가지고요.
그럼 물 주기 전에 좀 뿌리지.
아주 물 주고 심을 건데 뭐. 자, 이렇게 진딧물 약을 뿌리셔도 됩니다. 자, 밭에 진딧물 약을 뿌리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자, 이렇게 진딧물 약을 뿌리고 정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자, 여기 한번 봐봐. 여기 한번 비춰줘 볼래요, 여보? 여기서 위에서 비춰줘봐.
아, 이렇게 하면 돼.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요거는 씨앗으로 다 직파를 해가지고 트레이에다 옮긴 모종이고요. 어우, 되게 컸습니다. 자, 이렇게 30cm, 25cm, 아니, 27, 8cm, 30cm.
30cm 되겠다, 그거.
자, 그리고 얘는 삽목한 고추묘입니다.
차가.
저희 밭에 이제 정식해 놓은 걸 보면 비슷한데, 여기서 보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또 가지고 또 고추를 심으러 가겠습니다. 자, 가자. 자, 지금 이제 엄마네 바깥에 고추를 심으려고 왔는데 간격은 약 40cm씩 뚫어 놓았고요. 일주일 전에 뭐 우분, 유박, 비료, 석회, 진딧물약, 탄저병약, 자, 그런 걸 갖다가요, 같은 날 한꺼번에 확 치고 비닐을 그날 확 씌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요, 위험하잖아요. 가스 같은 거 막 생기고 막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비닐을 씌워놓고 어제 구멍을 뚫어서 가스가 빠지도록 해 놓았습니다. 자, 이런 밭은요, 잘못하면 가스장애가 생기기 쉽고 잘못하면 고추가 누렇게 뜨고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제 가스가 빠지도록 이렇게 구멍을 다 미리 뚫어 놓았고요. 자, 오늘은 고추를 심는 날인데 고추를 심고, 자, 이렇게 흙으로 덮어주지 않았습니다. 자, 이유는 한 2, 3일 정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 며칠, 뭐 2, 3일에서 한 4, 5일 안에 대충요, 며칠을 갖다가 흙을 덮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그동안에 또 가스가 더 빠지라고, 자, 이렇게 북을 주지 않았고요. 흙을 덮지 않았고요. 자, 그렇다고 이걸 계속 놔두면은 저는 뭐 이걸 이렇게 구멍 뚫어놓고 키워라 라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왜냐면은 이 사이로 수분이 날아가게 되고요. 또 비가 오거나 물을 주었거나 했을 때 이거를 열어놓게 되면요, 물 맞은 부분은요 되게 딱딱해지고 근처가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뿌리 활짝도 늦고, 또 뜨거운 날 있잖아요. 되게 더운 날, 막 낮 기온이 막 25도 30도 이상 올라가고 그러면요, 여기서 뜨거운 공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화상을 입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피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똥하고 비료 뿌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스 좀 빠지라고 이렇게 열어 놓았고요. 이제 한 며칠 있다가 다시 흙을 덮어줄 겁니다. 그래야 여기에 습도도 유지가 되고 수분도 유지가 되면서요, 흙을 덮어주게 되면 습도가 있잖아요. 습도가 있기 때문에 흙이 딱딱해지는 일을 방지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고추 심는 방법은요, 자, 이렇게 뿌리를 한 4분의 1 정도 살짝만 끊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와서 찍어야지.
가려고 했어. 그냥 잔소리 하지 마.
와서 뿌리를 넓게 펴가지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 뿌리를 넓게 최대한 자리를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흙을 덮을 때는요, 여기 딱 상토 높이에서 살짝만 덮어야지 좋습니다. 자, 왜냐면은 너무 여기까지 그냥 위에까지 덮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막 뿌리가 나오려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 성장도 더디고 뿌리 활짝도 늦습니다. 그래가지고 최대한 최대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뿌리 잘 났네. 얘는 여기를 살짝 끊어주고, 자, 이렇게 끊는 이유는 부러진 뿌리에서요, 새로운 실뿌리들이 여러 가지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뿌리 양이 더 많아져서 수분, 영양분을 쭉쭉 빨아먹고 땅에 활착이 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뿌리가 많고 목대가 굵어야 영양과 수분을 충분히 쭉쭉 빨아먹고요. 병충해에도 강하고, 좋은 피해 뭐 그런 거에도 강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야, 일단 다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물을 안 주고 심는 거냐고 물어봐. 말을 해.
물?
도대체 왜 물을 안 주고 심냐고. 자, 그러면 또 계속 이어서 심어 보겠습니다.
무슨 고추를 물 안 주고 심지?
뭐? 아니, 요즘 세상에 옛날이요?
무슨 고추를 물 안 주고 심냐고.
물 주고 심는 사람이 어딨어?
왜?
뭐? 여기 속에 점적 테이프 있잖아. 심고 물 주면 되지. 뭐해로 그냥 질퍽질퍽 하고 여기다가 물 주면 옷에 튀기고 신발에 튀기고 그냥, 아, 그냥 옷인지 떡인지 그냥 헷갈릴 정도로다가 진흙 범벅됩니다. 자, 그리고 물 갖다 막 주게 되면 막 뭉치고 막, 아우, 이렇게 더러운 게 좋아요, 뭐? 어?
그 떡 된 데다가 물 주고 뿌리 활착도 더 익었어.
그치, 떡된 데다가 물 주고 그냥 뿌리 확 늦지. 근데 점적 테이프를 통해서 위에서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들어가면은요, 서서히 뿌리하고, 이 흙하고 딱,
서서히 스며들게 하면. 그 나도 아는 얘기를 왜 질문하라고 그래 그럼.
아이씨,
어?
다물어,
나는 봐와서 아는데.
다물고 딱 심어. 자, 이 줄은요, 삽목한 고추를 심고 옆에는 삽목하지 않은 또 고추를 심어 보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심어. 자, 다 심고 딱 두 개가 남았는데요. 자, 여기서 또 주의할 사항을 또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추를요, 모종을 잡을 때 막 이걸로 그냥 꽉 잡으면 안 돼요. 꽉 잡으면, 어우, 뜨겁지? 자, 식물이 화상을 입어서 나중에 잘못될 경우도 있고요. 자, 오늘은 날씨가 흐린데 뜨거운 날 이 고추를 대를 갖다가 비닐 위에, 까만 비닐 위에다 잘못 올려놔도 안 됩니다. 왜냐면은 다음 부분이 화상을 입으면은 또 나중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추를 늘어 놓을 때는요, 이렇게 반드시 흙에다가 쫙 늘어놓고, 만질 때는 여기를 꽉 잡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뿌리를 아까도 보셨다시피 한 4분의 1 정도 뜯어내고 꼬지랜다, 꼬지를. 자, 고추를요, 뿌리를 옆으로 살짝 살짝 핀 상태에서, 자, 여기에다가 놓고요.
고추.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봐. 자, 여기가 고추 상토 표면입니다. 표면 부분까지 뿌리를 싹 쫙 펴가지고 딱 얹어 놓은 상태에서 흙을 덮을 때요, 너무 덮지 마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흙을 싹 모아서 뿌리만 살짝, 그 상토만 살짝 덮이게 해서 한번 싹 눌러주시면 그냥 끝납니다. 끝나. 자, 너무 깊게 심으면 뭐라고 그랬죠, 여보?
뭐?
너무 깊게 심으면 뭐가 안 된다고 그랬지?
누가?
아, 다 물어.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추를 다 심어.
<laughs> 딴 생각했는데. 미안해요. 그래서 공부를 못했구나. 내가 딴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자, 고추를 다 심었고요. 자, 여기서 아주 크게 잘못된 점이 있습니다. 자, 물을 주기 전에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요거 한번 찍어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여기를 쫙 한번 보여드려봐. 뭐가 잘못됐어? 아주 아주 크게 잘못된 게 있습니다.
잘못된 게 있어? 뭐가 잘못됐지?
나 손 닦고 올 테니까 잘 생각하고 있어봐.
뭐가 잘못됐다는 거요?
찾아봐. 아래서 찍어보고 위에서 찍어보고 한번 해봐. 뭐가 잘못됐나. 모르겠지?
응.
자, 힌트 하나 줄게. 내가 괭이를 갖고 왔어.
괭이?
자, 괭이를 갖고 왔어.
아, 이거 골파라고?
자, 그렇죠. 자, 역시 사랑깨 3년이면은 눈칫밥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괭이가 아깝으면 말 다 했지 뭐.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이쪽에는 비가 와도 배수로를 통해서 물이 쫙 빠지게 만들어져 있고, 또 여기도 보시면은 물이 쭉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가운데 쪽에는 봐봐요. 자, 여기가 깊어요, 깊어. 여기가 깊죠, 뭐?
그러네.
아래쪽에도 깊고 점점 점점 높아지고 여기가 높아요. 자, 그러면은 진짜 열심히 벌레도 안 생기게 진딧물약 뿌려, 탄저병 안 생기게 탄저병약 뿌려, 약 뿌리 활짝 잘 되게 뭐 깊게 안 심고 뭐 흙 갖다 살짝 덮어줘 별짓 다 해도요. 저쪽 위에 쪽에는 괜찮은데 요 아래쪽은요 죽어서 개집니다. 왜? 잘못하면 전멸합니다. 전멸. 자, 뭐가 잘못됐냐면은 여기에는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자, 이쪽으로 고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높은 쪽을 끌어서, 높은 쪽에 있는 흙을 끌어서 살살 살살 깊은 쪽으로다가 이렇게 막 깊은, 좀 더 할까?
응.
자, 깊은 쪽으로다가 흙을 몰아서 물이 쭉쭉 빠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깊은 데로다가 쭉. 그치, 됐지?
응.
물이 고이는 척해서 빠지겠지?
응.
자, 이렇게 배수로를 완전히 물이 쫙쫙 빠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자, 일단 고추를 다 심었으니까 좀 물을 줄 차례입니다. 자, 수돗물을 이용을 해서 점적 테이프로 관수를 하는 방법을 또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먹어?
누룽지.
누룽지?
배고프니까 먹으면서 찍어야지.
오, 자기만 먹냐?
나 원래 찍으면서 먹어.
자, 만약에요. 자, 고추를 지금 다 심었습니다. 만약에 탄저병약을 이 밭에다가 끈지고 놀타리를 안 쳤거나 또 고추 모종에다가 안 줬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탄저병약이나 진딧물약, 자, 이렇게 고추를 심고 여기다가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도 되겠네.
자, 이렇게 주시고, 자, 흙을 덮어야 되겠죠. 진딧물약을 썼으면. 자, 왜 덮는 건지 알아요, 뭐?
흙? 흙을 왜 덮냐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뿌리면은 효과 별로 없어. 이렇게. 조금 있겠지만, 비가 와서 스며 들어가면 모를까.
그렇지.
맑은 날에는요, 괜히 이거 뿌릴 필요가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속에다가 넣고 흙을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물어볼 걸 물어봐야지.
왜냐면은 습이 있어야 이 약성분이 착 녹아서 들어가고요.
그치. 있제라.
그래서 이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 저희가 심었으니까 이제 물을 주고 며칠 있다가 이거를 갖다가 다시 흙을 두 번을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을 줘야 되는데, 자, 이거는요, 일단 수돗물입니다. 수돗물. 자, 저기 지하수하고 연결이 일단 시켜놨고요. 자, 모타 뭐 양수기 뭐 그런 거 없이 일단 일반 수돗물로다가 그냥 관수를 할 것입니다.
눈이 걸려.
자, 원래 물을 줄 때 물을 뜨뜻하고 미지근하게 해놔야 이제 고추도 놀라지 않고 좋은데, 괜히 찬물이 들어가면 벌떡벌떡 그냥 뿌리가 놀랄 수도 있어요. 근데 안 주는 것보다 나니까, 그렇다고 두 줄 주려고 양수기 설치기도 그렇고.
뭔 뿌리가 벌떡벌떡 놀라기는.
그렇지. 자, 그러면은 어떻게 또 연결을 하냐?
아유.
물 호스에 라인 밸브를 하나 연결을 했고, 또 요거는 13mm 연질 호스입니다. 연질 호스. 자, 연질 호스를 일단 하나 연결을 합니다. 아, 토치가 있어야 되는데.
라이터 있잖아, 라이터. 그 양쪽에 한 벌 더 있어야 돼.
왜?
이쪽이랑 이쪽 연결해야지.
아, 다 물어.
뭘 다 물어.
아, 다 물어. 뭐 알지도 못하면서.
그럼 이쪽 주고 저쪽 빼서 저쪽 주고 그래?
누가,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다 물라고 그러는 거. 자, 일단, 아, 여기에 물호스에,
또 다물면 다문다고 말하고, 말만 하면 말만 한다고 말하고.
여보, 물호스에 라인호스를 하나 연결을 해주고요. 연질호스랑 여기에 T를 연결해주고, 양쪽으로 또 연질호스가 삼각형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연질호스가 이렇게 점적 테이프랑 연결을 또 해야 됩니다.
아, 하도 봐서 이거 나도 먹었어.
자, 여기 보시면 점적 테이프가 여기에 물을 주려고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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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짜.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쑥 잘라서, 자, 여기다가 하나를 연결을 했습니다.
양쪽에 하면 얼마나 좋아. 한 번에 나중에 감을 때 물 좀 주고.
자, 이렇게 물을 주게 돼 있고요.
아이고 다리.
자, 여기에 얘네들이 움직이면 짜증이 나니까 이 멀칭핀 같은 거 갖다가 쑥 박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왔다 갔다 안 하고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더럽게 안 들어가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돌 있나? 자, 여기 하나가 연결됐고요. 또, 와, 또 애 엄마가 뭐 저걸 갖다가, 뭐 양쪽에다 해지, 뭐 이쪽에 저쪽에 막 그러잖아요. 제가 뽑으니까 이거요. 블루다가 살짝 달궈주지 안 달궈주면, 아, 환장합니다. 이거 손 다 까져요, 진짜.
그럼 누가 그냥 미련하게 그냥 집어넣는 사람이 어딨어.
아우.
어?
침도 쑥 발라, 쑥, 어머, 역시 쑥 들어가는데 침 발라는 게 최고네.
미끄러우니까.
자, 이렇게 점적 테이프를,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 점적을.
아우,
자기는 왜 이렇게 짧게 자르더라.
좀 당겨지게 잘라야 되는 거야.
당겨지게 늘어지니까.
그래. 낮에 뜨거우면 훅 늘어나서.
아니, 이놈의 더우면 이렇게 다 늘어지는 거요. 사람도 늘어지고.
맞아. 개불알 늘어지고.
개불알, 여기서 개불알이라고 하면 어떡해. 아우.
못해.
그러면
아, 다 물고. 자, 이렇게.
사람은
아, 조용히 해. 그러니까 얘도 피는 어딨어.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내가 장대 갖다 놨잖여.
자, 얘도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여기다가 꽉 뭐 또 십자로다가 물어줘야지. 어? 이렇게 물어서는 또
여 걸리게 물어줘야지.
얘 이렇게.
아유 참. 아니다. 그거 밸브에 걸리겠다.
자, 이렇게 밸브를 싹 열어 놓았고요. 자, 드디어 다 심고 물을 줄 차례입니다. 자, 이렇게 밸브를 여기 하나 만들어 놓고, 또 여기도 하나 만들어 놓고, 또 입구에다가 밸브를 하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요 점적 테이프는요 차이가 있지만 막 15cm에서 20cm 간격은 이 수돗물 압력으로다가요 100m 이상 200m 가까이 밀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점적 테이프 물 나오는 구멍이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한 10cm 간격은 거의 한 50m 이상 100m를 밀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양쪽에 두 군데를 열었으니까 메인 하나를 갖다 열어주면 동시에 물이 들어갑니다.
아니 여기 좀 흙 좀 채우고 좀 심지. 기본 아니야 기본? 아, 자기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심는 거지.
누가 이렇게 해놨지? 내가?
떠드느라고. 어머니 같으면 이렇게 안 해.
됐어?
어?
됐어? 꼬랑이 놈 흙을 갖다가
그리고 여기 흙이 너무 없다.
됐어? 여기 좀 모자라네.
좀 더 채워.
됐어요?
응.
어우, 씨, 빵빵한데. 어머, 흙이 다,
어머, 그걸 다 풀면 어떻게 조금만 열어야지.
아씨, 왜 이래.
잔소리하게 만드네.
자, 이렇게, 아, 가만있어 봐. 밸브를 열어주면 물이, 102개 씌웠습니다. 102개.
열어.
야, 물 들어간 소리 들려?
엄마.
야, 얘 봐. 통통해지는 거 봐. 살쪘어. 글쎄. 자, 지금요, 이제 점적 테이프를 통해서 물이 쑥쑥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충분히 젖어 있죠, 여기. 질폭질폭. 어?
여기 보여주면 돼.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질폭질폭 하잖아. 자, 그리고 여기도 질폭질폭 하고요. 또 여기도 질폭질폭 하고요. 자, 물 조금만 더 주고 끓어야 되겠다. 자, 고추가 전체적으로 물이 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야, 좋았어. 물 충분히 줬어.
될 수 있으면 간격 좁은 거 쓰는 게 낫겠네.
그치. 아, 이거요. 물 틀어놓고 간격이 너무 길고 또 더군다나 한 줄로 해놔가지고,
10짜리 쓰면 딱이야 진짜.
어?
10짜리.
10짜리 쓰거나, 15cm짜리를 양쪽으로 쓰거나, 10cm짜리 양쪽으로?
아니, 10짜리가 짝이요. 응.
아, 저같이 성질 급한 사람은요, 뜨문 있는 거, 아우, 열받아 죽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물을 주고 있는데 거의 많이 먹었는데, 아, 저희가 또 다른 데로 가봐야 되는 관계로 엄마 보러 한 30분만 있다가 물 끄라고 하고 충분히 물을 주고 물을 끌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구멍 뚫린 거는요, 이제 가스가 빠져나갈 시간이 있도록 조금만 한 며칠만,
응.
며칠만 이렇게 그 구멍을 열어놨다가 또 다시 흙으로 덮어 줄 것입니다. 자, 앞으로 우리 엄마네 거랑, 우리 거랑 내 거랑,
비교를 해야지. 왜냐면 우리는 하우스 재배고 노지 재배니까 어머니네 노지에서 또 어떻게 키우는 것도 자기가 노지에 키우는 사람도 많잖아. 텃밭 하는 사람.
자, 그리고 특히 노지에서는, 아, 뭐 두둑 다 만들으셨겠지. 아직 안 만드신 분들도 있을 거다. 자, 5월달에 만드실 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겠네.
자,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요, 특히 두둑을 높게 배수가 잘 되게 만들어 줘야 되고요.
아우 뜨거. 더 높게.
또 이렇게 물이 쭉쭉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뭐 장마철이나 비가 많이 오고 그럴 때 그냥 여기에 물이 고여 가지고 뿌리가 뭐 하루 이틀 막 잠겨 있다 그러면 그 고추는요 100% 갑니다. 자, 그러니까 배수를 철저히 하기 위해서 뚝을 높여주고 또 배수로를 잘 파줘라. 자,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고추랑 우리 엄마 고추가 커가는 모습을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보, 밥 먹으러 가자.
응.
맛있겠습니다.